JP입니다. 가와 나는 어느 외계 행성에서 서로 다른 행성 A, B에 의해 뭐가 일어난대? 식현상이 일어난다. 즉 하나의 중심별을 두 개의 행성이 움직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중심별의 밝기는 순서대로 나타낸 것 이렇게 했어요. 행성에 의한 중심별이 가려지는 전체의 시간은 2분의 1에 해당하는 시간이 각각 여기 2분의 1의 시간이, 여기가 2분의 1이, 여기도 2분의 1이 쉬는 시간이 같네? 어? 왜? 모습을 보니까 얘는 일정하게 가려지는 부분이 굉장히 오랫동안 있는데 얘는 잠깐 있는 거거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 얘는 중심이나 중심 근처를 지나는 아이다. 식현상이 이렇게. 근데 얘는 중심이 아니라 끝점 같은 데 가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제 완전 가려지는 것이 여기밖에 없고 이렇게 되니까. 근데 이게 절반이 되는 시간이 크다? 똑같다 참? 그럼 둘이 어? 아, 공전궤도 반지름 말이 없구나. 그럼 무슨 뜻이냐? 얘가 많은 기간을 갖는데 얘랑 똑같은 시간을 갖게 됐다는 얘기는 A가 빠르다는 얘기거든? A가 빠르다. 그러면 A가 빠르려면 어떻게 해? 중심별이 이렇게 있고 A 행성이 여기를 지나는 거지. 여기를. 그러면 B가 여기를 지나야지. 그죠? 아, 바깥에 존재하는구나. 얘가 더 길고 얘가 더 짧겠죠. 속도는. 아, A가 안에 있구나 라는 얘기군요. A가 안에 있고요. B가 밖에 있다는 뜻이에요. 또를 또 설명하면 뭐가 있냐? 그 다음에 얘는 어떤 위치냐? A는 옆에서 봤을 때 A는 이렇게 지나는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날 수도 있고, 그쵸? 근데 B는 이렇게 지나는 거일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나는 거일 수도 있죠. 그죠? 얘 중심으로 따졌을 땐, 그렇게 되는 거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중심으로 따졌을 땐 이래요. 중심이니까 A는 중심을 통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또는 약간 기울어져서 이렇게.
A는 그럴 거고, 근데 B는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요만큼만 어떻게 돼? 가리는 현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B가 이렇게 되고 B 밖에 있고 A가 가까이 있다. 이 얘기죠. 봅시다. 문제. 행성의 중심별을 가리는 면적은 최대가 A가 B보다 크겠죠. 큽니다. 기억 틀렸어요. 공전속도는 A가 빠르죠. 아까 얘기했습니다. 주변의 행성이 공통질량 중심으로 공전하는 동안 A에 의해 중심별의 시선 속도 최대값이 B에 의해 시선 최대값보다 무조건 크겠죠. 빠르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중심을 이렇게 지나거나 약간 비스듬하게 지날 텐데 얘는 아니란 얘기죠. 이렇게 B는 이렇게, A는 이렇게 식인데, 그래서 맞습니다.